맞고 넘어갔죠? 이현승 한 번 더 줍니다.
그 리듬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네요.
리시브 좋은 편인데요.
자, 블로킹이에요.
백어택으로 갑니다.
어떤 선수 하나가 독특하게.
이호건 왼쪽 스파이크 가로막힙니다.
자, 블로킹이에요.
2.88개의 블로킹 득점으로 현대 지금 리시브로 올라오고 있어요.
자, 블로킹이에요.
가로막히 동점 포인트.
경기의 흐름을 지배한다 그러거든요.
경기 재밌게 하네요.
다시 블로킹이에요.
잠시 후에 중계방송 이어드립니다. 이초의 서브 아주 공격적입니다. 그대로 띄우고 머리 맞고 지금은 약간 무리란 느낌이 들었는데요.
그렇죠. 완벽하게 에워서.
전이 스파이크 따라가지를 못했어요.
근데 자, 이 한.
허수봉 전광인 스파이크 막힙니다. 자, 마지막에 넘겼어요. 반격기회 갑니까? 빠른 호이 호이 빠른 호이 블로킹 득점 최민호.
자, 블로킹이에요. 블로킹이에요. 자, 블로킹이에요. 현대캐피탈이 서브도 지금 잘 들어가면서 상대를 흔들어 놓고는 있지만 그 다음
보세요. 야, 블로킹 공격도 잘해요. 흔들리지 않고 있는 전광인. 탑에서
계속 누수가 생긴다면 삼성화재는 오늘 이 공격
네, 이크발의 서브. 오늘 전광인 선수를 많이 겨냥하고 있습니다. 3명 맞기.
무조건 오늘은 타점 잡아서 치네요.
다른 경기보다 오늘 특히 이 오레올 선수가요. 4대4. 오늘 타점이 좋아요. 자, 때리기 부담스럽죠? 직접 강타 역전.
그러면 공격보다도 연결하는데 신경 써줘야 돼요. 세터만이 할 수 있는.
이현승도 이번 시즌에 뭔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허수봉 잘 들어가는데요. 허수봉 선수였고요. 좋아요. 백스위 천이 마지막.
자, 브로커 터치아웃으로 보이는데요.
아, 순간적으로 지금
오준영 선수 왼손 새끼손가락 같아 보입니다.
지금은 워낙 빠른 패턴의 공격이었기 때문에 서브 좋아요. 이현승 낮고 빠르게 때립니다. 넘어가지 말라고 최민호 선수가 잡아줬어요.
그리고 지금 시즌 막판입니다. 더군다나 현대캐피탈은 또 봄백으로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선수들 부상으로 이어지면 안 됩니다. 뭐 삼성화재도 마찬가지지만 부상 절대 금물입니다.
네. 짧은 동쪽 서브 견뎠습니다.
저쪽 코스 블로킹으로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는 저 코스거든요.
15대 14.
아, 다시.
왼쪽 허수봉 선수의 사이드 블로킹. 백어택이고요. 이번에도 블로킹이에요.
아, 계속해서 이크바리 선수 쪽으로 주는 게 짧거나 전광인 선수가 80%고 오레올 선수가 70%예요.
오늘 전광인 선수가 팀을 끌고 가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왼쪽 대각선 박경민 밀어주고요.
잘 봤네요.
각도를 텁니다.
잘 봤어요. 경지에 올랐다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이번에는 인정할 만하네요.
아, 이 정도는 좀 경지에 올라간 겁니까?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그럼 3명이에요. 자, 다이빙대로 살립니다. 마지막에 툭 던집니다. 이크바이리. 자, 볼이 흘러가죠.
자, 블로킹이에요.
블로킹! 허수봉 선수의 그리고 송원.
자, 이번에도 전광인 선수가 멋진 수비 해줬습니다.
네. 이건 헌신입니다. 같이 맞아 네트 밀고 넘어갔죠. 백시 완전한 망치질입니다.
우와. <laughs> 우와 소리가 절로 나오네요. 보인다. 그럼 공격수는 자신 있는 스윙이 나가는 거죠.
를 지를 수밖에 없는 그런 공격이 나왔습니다.
서브 득점이에요.
서브 득점! 허수봉의 서브 에이스. 확실히 좋은 공격 이후에 좋은 서브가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흐름을 끌을 전위 공격 박경민! 아, 넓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미네요. 잘
밀어낸 오레올이 동점으로 갑니다. 플레이 삼성화재 기회를 얻었습니다.
밀려요. 밀려요.
살립니다. 백시
자, 귀중한 예, 블로킹 득점으로.
자, 블로커 2명 따라붙죠.
자, 다시 블로킹이에요. 이번에도 벽을 세웠습니다. 이번에 블로킹 폼 자체가 딱 정석적인 폼이.
블로커는 세 바퀴 허수봉 메가타 선수가 블로킹 5개면은요 8대5로 바뀝니다.
자, 블로킹.
송원근의 블로킹 그리고 허수봉 쪽으로 갈랐습니다. 허수봉 점수 19대 17. 백어택 이성우 살립니다. 자, 그대로 넘기고 있는 크바이리
자, 성공이에요.
오레올 득점! 김준우 선수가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만은 역시 왼쪽에 오레올.
야, 이 점수 커 보이네요. 그리고 오늘 이번 시즌 처음으로 등록된 이준엽 선수가 세터가 서브 넣고 지금 수비 위치까지 잡아주거든요. 발빠른 선수가 들어가면서 또
이번 시즌 수련 선수로 입단한 이준엽 선수고요. 경기대학교 3학년 마치고 이제 얼리로 팀에 합류한 선수입니다. 전진 스파이커 본인 통산도 그렇고 말이죠.
자, 블로킹이에요. 네,
한 경기 아주 예리하게 서브를 구사해봤는데요. 그대로 바깥쪽 밀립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시우 선수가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서브에서 승부를 안 하고 높이에서 하려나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자, 이준엽 선수 카드를.
왼쪽
자, 블로킹. 왼쪽에서 그렇게 잘 되고 있던 김정호 선수인데 점 이상의 의미를 둘 수 있는 블로킹입니다.
어찌 보면은 이크바이리 서브 이현성 속공
최민호 선수가 떠서 기다리거든요.
할 수 있는 걸 다 보여주면서 경기를 이겨냈다는 게 큰 의미를 둘 수 있겠습니다.
승부 선두 경쟁에 불을 붙입니다.
그렇습니다. 참 뭐 끝까지 재밌는
참 이상한 거는요. 제가 중계방송 올 때마다 허수봉 선수가 오늘의 선수로 좀 선정이 되는 것 같아요. 허수봉 선수를 좀 어떻게 느끼시는지요?
자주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